어이, 저기 있네. 너 옛날에 SK에 있었던 박재상이지? 얘는 무슨 나 몰라. 76번 주루코치 박재상 맞지? 오죽하면 내가 너 번호까지 어떻게 기억하겠니? 근데 네가 키움 주루코치야? 1군? 응? 이거 맞아? 이것들 봐라. 차렷. 어이가 없네. 씨. 그냥 어? 어? 아유 그냥 아유 사고 쳐놓고 코납하고 있고 진짜. 아유 여러분들 경기 보셨습니까 정말? 와 이거 오늘 경기는 정말 우리가 KT한테 절대 지면 안 되는 경기였습니다. 왜냐? KT는 지금 강백호 감기 몸살로 누웠죠. 알포도 지금 어깨 부상으로 누웠죠. 지금 중심 타선 2명이 빠져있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어제 12회까지 연장전하고 부산에서 수원까지 지금 밤새 버스 타고 와가지고 거기서 자다가 와가지고 눈 비비고 나온 애들한테 경기해가지고 지면 되겠습니까? 예? 게다가 우리는 어제 오랜만에 이겨가지고 드디어 이제 연승을 달릴 절호의 찬스였는데 여기서 이 어이없는 주루 판단에 그냥 경기를 내준다고? 게다가 9회 초에 우리가 1-4 1-2루 상황에 게다가 타자가 이정후야. 이정후인데 거기서 안타까지 쳤는데 경기 이렇게 말아먹는다고? 이게 맞습니까? 이야 이거는 정말 야 제가 보세요. 경기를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보세요. 이정후 선수가 공을 쳤어. 쳐져가지고 안타가 났어. 우익수 앞에 선상에 떨어졌어. 그러면은 우익수였던 당시 정준영 선수가 앞으로 쇄도하면서 공을 잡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적어도 우리 임병욱 선수는 대주자인데 임병욱 선수는 베이스를 넘어가는 상황이어야지 주루 사인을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캐치를 했을 때 임병욱 선수는 아직 3루 베이스 가지도 못했어. 근데 이걸 돌린다고? 다음 타자가 러셀인데 어제 4타수 4안타 친 러셀이 득점권 타율이 6할인 러셀이 대기하고 있는데 1사인데 거기서 돌린다고? 이게 맞아? 이게 정말 맞아? 야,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정준영 선수가 송구를 잘한 게 아니야. 이거는 정준영 선수를 칭찬할 일이 아니야. 이거는 아웃을 못 시키면은 에러 상황이에요, 아예. 에? KT한테 그냥 그 KT 인터넷 다 끊어버려야 될 상황이에요, 지금. 이거는 게다가 또 이름이 정준영이야. 아무튼 이거는 무조건 아웃시켜야 되는 상황이야. 그렇게 짧은 타구 안타가 났는데 그거를 2루에서 홈까지 쇄도하는데 그걸 못 잡으면 외야수 자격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아직 3루 베이스도 못 밟고 러셀이 다음 타자인데 그걸 돌린다고? 그리고 거기서 코를 파? 어? 코를 파? 응? 아유, 그러고 나서 이게 맞아? 아유, 그러고 나서 김휘집도 병살 치고, 어? 그러니까 이명종이 그 부담감을 못 이겨가지고 그냥 털리는 거 아닙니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제가 연장 가기 싫어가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팀은 연장 가면 못 이겨요. 불펜 싸움 하면 못 이긴다고. 내가 진짜 이 얘기 지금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다. 아유, 정말. 응? 제가 인트로 신경 쓰느라고 너무 진을 뺐어. 아, 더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 그냥 이런 경기 못 잡으면 무슨, 아유, 가을 야구는, 저, 아유, 모르겠고, 아유, 더 얘기하면은 안 좋은 얘기 나올 것 같아. 아유, 그냥, 어? 아유, 정말 이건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진짜 오늘 경기는 제가 진짜 개막전부터 본 중에 최악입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질 경기가 아니었어요. 네? 제가 어제 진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어제 그렇게 치면 또 오늘 못 친다 그러니까 오늘 봐. 어? 오늘 쟤네가 볼넷을 11개인가 줬다고요. 근데 우리 득점 2득점이에요. 2득점인데다가 우리 안타 몇 개 쳤나 한번 봅시다. 아유, 정말 답답해가지고 내가 정말 안 좋은 소리 하기 싫고 정말 하기 싫은데 안타 5개 쳤네. 아유, 5개 치고 2득점은 10회 연장 갔는데 5개 치는 거예요, 그냥. 상대방도 6개 치지만은 또 지잖아. 또 지잖아. 상대방은 큰 거 한 방 있거든. 아유, 정말 이거는 아니야. 정말로. 너네 진짜, 아휴, 미워! 오늘도 고생하셨고, 내일도 try.